자, 반갑습니다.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십수년 전에 방영됐었던 총각 연애하다라는 실제 모태솔로들을 섭외해서 미모의 여성분들과 소개팅을 시켜주고 몰래 촬영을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에 출연한 모태솔로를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 총각 연애하다의 모든 편을 시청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모태솔로들은 그냥 모태솔로가 아니고요, 모태솔로들 중에 모태솔로, 그야말로 진짜들만 출연을 합니다. 현재 아주 건재하신 현역 모태솔로 분들께서 시청하실 때도 정말 감탄하실 만큼 금은 보화 같은 진짜 알짜배기 모태솔로들로만 어떻게 이렇게 섭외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총각 연애하다의 첫 장면이고요. 여성분의 미모가 상당하십니다. 자, 그리고 다음 오늘의 주인공이 입장을 하는데, 자, 이 손 쪽을 잘 보시면 무언가를 들고 있는데 카메라를 들고서 등장을 합니다. 도대체 무슨 개염병을 떨고자 카메라를 움켜쥐고 등장을 한 건지 다음 장면을 보게 되시면, 자, 난데없이 무릎 쏴 자세를 취하더니 여성을 사정없이 찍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얼마나 킹받는 행동인지 예를 들어드리면, 형님이 여자랑 소개팅을 하는데 형님이 여자를 만나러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이지랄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이게 납득이 가는 행동인가요? 이거 씨발 엄연히 초상권 침해라는 범죄입니다. 자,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자, 아래의 이 자막은 이 남자의 면전에 대고 대놓고 한 말은 아니고 제작진이 나중에 촬영임을 밝히고 모든 촬영이 끝난 후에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한 발언인데요. 자, 솔직히 이 남자가 들어온 순간 집 가고 싶었다고 대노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얼굴 자체를 떼다가 새로 붙여야 한다는 극딜까지 박아버립니다. 예를 들면 호빵맨 맨키로 기존의 낡은 얼굴은 떼다 버리고 새로 만들어진 갓 구워진 얼굴로 교체가 시급하다, 뭐 이런 뜻이겠죠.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자에게 까이고 안 까이고는 딱 첫 대면 때 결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여성의 입장에서 결정은 이미 여기서 된 겁니다. 정말 상상도 못한 수준의 반전. 예를 들면 나와서 보니까 이 남자의 차가 람보르기니다. 대화를 나누는데 정말 숨고를 겨를도 없이 이 남자가 재밌고 웃기다, 이 정도의 반전이 있지 않은 이상은 이 남자가 뭘 어떻게 해도 이 여성과는 절대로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너무 미인이셔서 말을 더듬게 된다. 소개팅도 막 처음이라서 떨린다. 이런 말을 합니다. 자, 여기서 대부분의 모태솔로들이 일삼는 실수가 나와버립니다. 여자 앞에서 본인 스스로를 깎아내려버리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형님들 중에서도 여자랑 딱 만났을 때 이 여자가 너무 마음에 들 때, 아, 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너무 어색한데. 아, 긴장된다. 이런 식으로 긴장한 티를 굳이 육성으로 내뱉는다든지 본인을 까내리는 비슷한 모습을 보인 경험이 있는 형님들이 있으실 텐데, 절대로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본인을 까내리거나 긴장한 티를 내는 거는 이건 절대로 득이 될 게 없는 백해무익한 발언입니다. 이러면 세 가지 문제점이 발생이 돼버리는데, 첫 번째는 이 남자가 나를 어려워하고 이 자리를 불편해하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도 나도 덩달아 불편해집니다. 두 번째, 자신감 없는 모습을 보이는 건 여자 입장에서 본능적으로 나보다 낮고 못한 사람이라고 판단을 하게 만들고, 세 번째는 본인 입으로 말한 단점들이 더욱 부각되어 보입니다. 처음엔 딱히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도 이 사람이 본인의 약점을 드러내고 자신 없는 모습들을 보인 순간 말을 더듬는 것만 존나게 보이고 뭐만 했다 하면 긴장해 보여서 갈수록 계속 실망하기 마련입니다. 형님들이 오해하고 있는 게 있는데, 여자 앞에서는요, 긴장을 하고 안 하고의 싸움이 아니라 긴장한 게 얼마나 잘 보여지는지 잘 숨기는지의 싸움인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본인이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 본인의 이상형 앞에서 긴장을 합니다. 하지만 이걸 티를 내느냐 티를 내지 않느냐가 관건인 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나 드릴 거예요. 격투기 스포츠로 예를 들자면 링 위에, 옥타곤 위에 올라갈 때 긴장을 하지 않는 선수들은 거의 없습니다. 전설의 무패 복서인 플로이드 메이웨더조차도 링 위에 올라가기 전까지 너무 긴장이 돼서 울기까지 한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복싱이나 격투기 스포츠를 볼 때 와, 저 새끼 존나 긴장했네, 이렇게 확연하게 보여진 경우가 있었나요? 막 바지에 씨발 막 오줌 지리기 일보 직전인 선수를 본 적이 있나요? 거의 없습니다. 이 긴장감을 이겨내려고 하지 않고 나 존나 긴장돼, 난 이 사람한테 안 될 거야 라고 하는 순간 그 경기는 굳이 안 봐도 진 겁니다. 왜냐? 이 주먹을 제대로 뻗기 위해서는 이 새끼는 이거 한 대 맞으면 그냥 간다 라는 자신감이 있어야 제대로 힘이 실린 주먹을 뻗을 수가 있는데, 난 이 사람한테 안 돼, 분명히 얘한테 맞아 뒤질 거야 라고 긴장감에 눌려서 스스로 자신감을 완전히 잃게 되면 주먹을 뭐 뻗을 수나 있겠습니까? 그냥 살아서 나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게 최선이 되는 겁니다. 이게 여자를 만나서도 똑같아요. 난 이 여자한테 분명히 안 될 거야, 이 정도로 이쁘면 난 분명히 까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하거나 육성으로 내뱉어서 거의 써렌을 치는 순간 제대로 된 말이나 행동을 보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냥 매몰차게 까이지 않기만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게, 별 발악을 떠는 게 최선이 돼버리는 겁니다. 자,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자, 여성분께서 말 더듬지 않는 연습을 좀 해라 라는 쿠사리를 매김과 동시에 본인의 아는 언니 생일 파티가 있어서 밥만 먹고 바로 가야 될 것 같다 라고 남성분의 억장이 산산조각 나버리는 발언을 해버립니다. 자, 정말 상식적으로만 생각을 해봐도 소개팅을 해서 밥 먹는 시간이 끽해봐야 한 시간 정도일 텐데 생일 파티라는 약속을 가기 한 시간 정도 전에 소개팅을 나가는 개 미친 경우가 사실상 있겠습니까? 이런 경우는 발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식선에서 납득이 가지 않는 상황이 발생이 되면 이 여자랑은 완전히 끝났구나 라는 판단을 빠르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빠르게 사리분별을 할 수 있는 눈치라도 가졌으면 최소한 총각딱지 정도는 뗐겠죠. 자, 다음 장면을 보시면 어떻게 해서든 붙잡아야 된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거진 씨발 전설의 포켓몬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 포켓몬 트레이너의 심정인 거예요. 본인 말대로 차라리 죽이나 밥이 됐어야 했는데 좆이 됐죠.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자, 아주 비장한 각오를 해놓고서 정작 한다는 게 조금 하루만 시간을 내주시면 안 되냐는 구걸이나 하고 앉아 있습니다. 근데 여성분은 그냥 말을 무시해버리고 호박죽을 시전해버려요. 이 정도면 현재 여성의 심정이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자, 다음. 어떻게든 여성의 고개를 들게 만들고자 취미가 무엇인지를 물어봅니다. 그러자 돌아오는 여성의 대답은 잠깐만요. 즉, 핸드폰이 우선이니까 너는 씨발 아닥하고 있어봐라 인 겁니다. 자, 이 장면도 굉장히 중요해요. 형님들께서 소개받은 여성과 만났을 때 여성이 형님에게 양해를 구하고 핸드폰을 한다든지 전화를 받는다? 다른 일이 우선이다? 이런 경우에는 여성이 형님께 마음이 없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형님에게 양해를 구하는 게 아니라 메시지를 보낸 상대방에게, 나에게 전화를 건 상대방에게 양해를 구하고 형님이 우선인 모습을 보여야 호감이 있을 확률이 높은 거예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본인을 딱 봤을 때 어떤 타입인 것 같냐? 본인 첫인상이 어떠냐고 거진 자포자기를 하고 거진 게임을 던졌어요. 그냥 운에 맡기는 거예요. 운에. 왜냐면 이제 더 이상 어떻게 꼬실 자신이 없거든요. 그저 자신의 첫인상을 좋게 봐줬길 하늘의 운에 맡기는 겁니다. 자, 하지만 하늘도 무심하지. 돌아오는 대답은 딱 공부만 했을 것 같은 스타일이다 라고 개찐따 같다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미화시키고 순화시켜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건 돌려 말한 것이다 라고 대번에 파악을 해버리면 모태솔로일 수가 없죠. 정말로 공부를 많이 한 것 같다 라는 뜻으로 받아들인 우리 남성분께서는 난 공부만 하지 않았다.
다른 것도 많이 하고 자격증도 많이 땄다. 난 바둑 아마 오 단 자격증도 보유하고 있다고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기고만장한 모습을 보입니다. 씨팔 차라리 태권도 일 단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다, 일종 운전면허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게 차라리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본인이 씨팔 신의 한 수에 나오는 정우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미생에 나오는 장그래가 아닌 이상 굳이 이 바둑을 어필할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밥을 먹고 있는 식당 옆 테이블에서 웬 씨팔 장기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우리 남성분께서는 옆 테이블에서 장기를 두시는 분들이 너무 시끄럽다고 갑자기 또 난데없이 발작 증세를 보입니다. 이유인 즉슨 여성에게 자신의 장기 실력을 뽐내기 위한 빌드업이었던 거예요. 상황극인 겁니다. 여성한테 본인 장기 두는 모습을 보이기 위한 시나리오를 쓴다는 게 이해가 되세요? 자, 다음 옆 테이블 남자가 막 시끄럽다고 계속 막 안절부절 막 급동와가지고 멘탈 나간 똥개새끼 마냥 이러고 앉아 있으니까 여성분께서 왜 이렇게 오바를 하느냐, 가만히 좀 있어라 라고 거진 구제를 해줍니다. 여기서 딱 정신 차리고 멈췄다면 최소한 여성분께 원한을 사지는 않았을 거예요. 자, 근데 우리 여성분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은 상대가 모태솔로라는 겁니다. 냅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훈수를 시전하고 여성분은 애누리가 없습니다. 바로 집 간다를 시전해버립니다. 자, 다음. 그래도 어떻게든 씨팔 싹싹 빌어서 여자를 다시 데리고 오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여성분께서 장기 두시던 분께 사과를 하면서 다시 자리로 어떻게 돌아왔습니다. 이대로 장기 시나리오는 개 박살난 채로 마무리가 되는가 싶었지만 그럴 리가 없죠. 상대는 그냥 모태솔로가 아니에요. 모태솔로들 중에서 모태솔로입니다. 여자가 자리로 돌아옴과 동시에 좀 뭔가 안심이 됐나봐요. 나는 이런 분들한테 다 떼고 이긴다라고 국지도발을 시전을 합니다. 본인의 장기 실력을 제발 좀 알아달라고 거짓 뭐 떼를 쓰고 있는 거죠. 이게 얼마나 씨발 유치합니까? 이 여성분의 현재 심정이 조금이나마 이해가 될 수 있게끔 예를 들어드리자면은, 형님이 소개받은 여성분이랑 피씨방을 갔는데 이 여성분께서 갑자기 옆자리에서 롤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 씨발 대뜸, 야, 내가 유미로 라인전해도 너는 이긴다. 내가 모니터 끄고 해도 너는 이긴다. 라고 막 시비를 털어요. 얼마나 이 어처구니가 없을까요? 자, 다음. 결국엔 끝까지 곧 죽어도 본인의 장기 실력을 뽐내기 위해서 우리의 남성분께서는 옆 테이블로 아예 거처를 옮겨버렸습니다. 아, 정말 몇 번을 돌려봐도 제 눈을 의심하게 됩니다. 아예 이 옆 테이블에 상주를 하고서 장기를 두고 있어요.
결국엔 장기 내기에서 승리하고 돈까지 야무지게 빨아 제꼈습니다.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리게마자는 상대를 뿌리치고 난 이 여자와 있는 시간이 더 소중하다 라는 명대사까지 절대 빼먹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다음이 또 있어요. 자, 다음. 여성을 어떻게 씨발 용케 차에 태워가지고 또 어떻게 다른 장소로 또 이동을 합니다. 자, 우리의 남성분께서 사실은 본인은 프로기 때문에 저런 아마추어랑은 내기를 하는 건 프로로서 용납이 안 된다라고 끝에 끝까지 본인의 장기 실력 얘기만 떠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형님들께서 따로 이 영상을 찾아보셔가지고 이 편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성분이 차에 탑승을 하시고 계속 이 자세예요. 계속. 여성분께서 내내 이런 식으로 비틀어진 뒤틀린 목을 시종일관 이렇게 유지를 하시는데 이유가 무엇이냐? 차 안에서 이 남성이 얘기를 하는데 사람 입에서 정말 뭐 오물들이 섞인 냄새 플러스 가축 폐기물 냄새가 난다. 너가 한번 맡아봐라 라고 거진 울분을 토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중간 부분은 제가 스킵을 했고요. 이제 마지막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 총각 연애하다 장기왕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여성과 남성이 가볍게 술을 마시러 바에 왔어요. 그리고 여성분께서 말 더듬는 거랑 그런 거 보면 한 번도 여자 안 만나본 수총각이냐라고 대놓고 팩트로 남성분의 뼈를 거진 뭐 튀겨버립니다. 자, 이 말을 들은 남성분은 본인에게 조금씩 마음을 여는구나 라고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야, 오늘부터 형님들은 씨팔 어디 가서 모태솔로라고 하지 마세요. 형님들은 이 친구에 비하면 그저 모태솔로 흉내, 모태솔로 신용, 모태솔로 코스프레에 불과합니다. 아무튼 다음, 너 모태솔로지라는 여성의 말에 자신감을 가졌고 미션까지 시도한다고 비장한 각오를 합니다. 자, 그 미션이 무엇이냐? 초면에 이런 말하기 뭐한데 오늘 호텔에서 쉬다 가지 않겠느냐라고 여성분께 거한 한사발이를 요구합니다. 일단 이 말을 들은 여성분은 일단 본인의 귀를 의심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들은 게 맞구나 싶은 여성분은 그야말로 초극대노 공황장애가 오셔서 네 수준에 맞는 사람을 택해라. 진짜 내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것이냐. 혼자 조용히 놀다가 조용히 들어가라 라고 정말 낼 수 있는 인내심을 몽땅 끌어모아서 최대한 좋게 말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서조차도 끝나지 않습니다. 이 말을 들은 남성분이 조금 뭐 어필이 부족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건지, 아, 같이 자요 라고 후속타를 날려버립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여성분은 혼자 자시라니까 왜 그러느냐 라고 오히려 남성을 타일러 줍니다. 제가 봤을 때요, 이 정도의 성품이라면 거진 헬렌 켈러, 성모 마리아, 신사임당도 이 여성분 앞에서 감히 명함도 못 내밀어요. 자, 어쨌든 그러고 나서 이 여성분께서 국어를 배웠으면 주제를 알고 수학을 배웠으면 자기 분수를 알라는 명대사를 마무리로 끝이 날 줄 알았으나 하... 남성분께서 아직 뭔가를 아쉬워한 나머지 여성분께 닭도를 합니다. 개도를 박습니다. 사람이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면요, 초인적인 능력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 여성분께서 이 순간 주마등이 스치신 건지 거진 코너 맥그리거급 동체 시력으로 용케 피하시고 여성분께서 끝내 자리를 뜨시면서 상황은 완전히 심하이가 됩니다. 어... 자, 오늘 준비한 모태솔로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절대로 제가 재미를 위해서 임의로 편집을 했다거나 주작을 했다거나 하는 게 전혀 없습니다. 정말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제가 리뷰해드린 이대로 그대로 상황이 진행이 됐어요. 아무튼 이 리뷰를 마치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형님들은 어디 가서 본인 자기소개를 할 때 제발 지가 감히 모태솔로라고 하지 마세요. 모태솔로 코스프레 중이다, 잠정적으로 연애를 준비하고 있다 라고 본인을 소개하십시오. 형님들은요, 너네들은 이분에 비하면 어디 가서 모태솔로라고 당당하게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